아니, 요즘은 칠순잔치도 젊은 축에 끼잖아요. 근데 모세는요, 팔순, 여든 살에 부름받았대요. 농담 아니고 진짜입니다. 왕자 시절도 지나고 양치며 은퇴 생활하던 그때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. 모세야, 이스라엘 좀 이끌어라. 모세는 깜짝 놀라서 대답하죠. 저요? 말도 느리고 나이도 많고. 아유, 저는 안 돼요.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십니다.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. 여러분, 하나님이 쓰시는데 나이 제한 없습니다. 팔십도 괜찮고요. 구십도 문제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지금 내가 주님의 부르심에 예라고 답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거예요. 늦었다고요? 아니요. 하나님 시계엔 지금이 딱 제때입니다. 그러니 주저하지 마세요. 지금 이 순간 주님이 당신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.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. 그 음성에 오늘 당신이 예, 주님 하고 대답하길 소망합니다.